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예순일곱 살 김영호라고 합니다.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글을 남깁니다. 세월이 참 빠르게 흘러갑니다. 꿈 많던 청년 시절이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백발이 성성한 노인이 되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은퇴 후의 삶에 대해 많은 기대와 환상이 있었지요. 저는 지방 중소도시에서 가구 제조업체를 운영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공방으로 시작해 삼십 년 넘게 일하며 스무 명 규모의 중소기업으로 키웠습니다. 아내와 함께 아들 둘을 키우며 나름대로 성실하게 살았다고 생각합니다. 큰아들은 마흔세 세 건설회사 과장으로 일하고 있고 작은 아들은 마흔한 살로 자동차 부품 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 둘 다 결혼해서 손주도 셋이나 있어요. 아들들이 어릴 때부터 저희 부부는 교육에 많은 돈을 투자했습니다. 대학 등록금은 물론이고 큰아들이 대학원까지 진학했을 때도 모든 비용을 지원했지요. 작은 아들은 유학까지 보냈으니 두 아들 교육비만 해도 상당했습니다. 결혼할 때도 각각 오천만 원씩 지원했고 신혼집 구할 때도 보증금을 보태주었습니다. 그때는 부모로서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가구 사업이 잘 될 때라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었고 아들들이 좋은 배우자를 만나 결혼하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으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제가 은퇴한 후 시작되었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가구 사업이 크게 어려워졌습니다. 매출이 급감하고 직원들 월급도 주기 힘들어져 결국 사업을 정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삼십삼 년 동안 일궈온 공장을 팔고 직원들에게 퇴직금을 지급하고 나니 남은 돈은 생각보다 많지 않았습니다. 퇴직금으로 받은 일억 팔천만 원 중 절반 정도는 남은 대출금 상환과 미지급 세금을 내는 데 썼습니다. 나머지는 노후 자금으로 남겨두었지요. 국민연금은 월 구십팔만 원, 아내는 전업주부로 지내서 기초연금으로 월 삼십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 정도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집은 이미 오래전에 구입해 대출도 다 갚았고 사람 욕심이 어디까지인가 싶어 소박하게 살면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팍팍했습니다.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연금만으로는 생활비를 충당하기 빠듯했습니다. 게다가 예상치 못한 의료비가 큰 부담이 되었습니다. 제가 예순다섯 살 때 전립선 수술을 받았는데 그 후로 정기검진과 약값으로 매달 십오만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아내도 당뇨와 고혈압이 있어 매달 약값으로 십이만 원 정도를 씁니다. 둘을 합치면 매달 이십칠만 원이 의료비로 나가는 셈이니 연금에서 상당 부분을 차지하지요. 이런 상황에서 제가 아들들에게 용돈을 바랐던 것은 아닙니다. 다만 그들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으니 명절이나 생신에 조금씩이라도 도움을 주지 않을까 기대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제 기대와 정반대였습니다. 아버지, 이번에 애들 학원비가 너무 많이 나와서요. 큰아들이 지난 설날에 전화로 말했습니다. 혹시 오십만 원 정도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 다음 날 만났을 때 그가 조심스럽게 꺼낸 말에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아들 월급이 삼백오십만 원 정도로 알고 있었는데 손주들 학원비와 생활비가 빠듯하다고 했습니다. 며느리가 몇 년 전 회사를 그만두고 재취업을 못한 상태라 더 어렵다고 했지요. 그래, 요즘 살기 많이 힘들지? 저는 그날 통장에서 오십만 원을 꺼내 아들에게 주었습니다. 일시적인 어려움이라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한 번 손을 벌리기 시작하니 계속 이어졌습니다. 큰아들은 두 달에 한 번씩 일시적으로만 빌려달라며 연락해왔고, 작은 아들도 차 수리비가 너무 많이 나왔다, 아이들 유치원비가 올랐다며 돈을 요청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들들의 어려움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이 살기 힘든 건 뉴스에서도 자주 나오는 이야기니까요. 하지만 그것이 일 년 넘게 계속되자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여보, 우리도 사실 여유가 많은 게 아닌데. 아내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아이들도 어렵겠지만 우리도 앞으로 의료비가 더 늘어날 텐데 이렇게 계속 도와주다 보면 나중에 우리가 힘들어질 것 같아요. 아내 말이 맞았습니다. 우리가 모아둔 노후 자금도 일 년 사이에 육백만 원이나 줄었으니까요. 이대로 가다간 몇 년 안에 바닥을 드러낼 것이 뻔했습니다. 결국 저는 작은 아들이 또 돈을 요청했을 때 마음을 단단히 먹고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이번에 애 유치원 특별활동비가 예상보다 많이 나왔는데 사십만 원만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 전화로 조심스럽게 말하는 아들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들아, 사실 아버지도 지금 상황이 좋지 않단다. 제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아들의 목소리에 의아함이 묻어났습니다. 회사 정리하고 받은 돈도 생각보다 많지 않았고 의료비도 매달 나가고. 너희들 도와주다 보니 모아둔 돈이 많이 줄었어. 제 목소리가 약간 떨렸습니다. 전화 너머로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아버지, 저희가 생각이 짧았네요. 아들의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사업체도 크게 하시고 집도 있으시니 여유가 있으실 줄 알았어요. 그의 말에 씁쓸함이 밀려왔습니다. 집은 있지만 나이 들면 의료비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 그리고 앞으로 더 늘어날 거고. 제가 현실을 설명했습니다. 매달 연금으로 백이십팔만 원 정도 받는데 생활비와 의료비 빼고 나면 남는 게 별로 없단다. 그날 대화 후 작은 아들은 한동안 연락이 뜸해졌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자기가 부모님께 도움을 청한 것을 부끄러워하고 있었더군요. 몇 주 후 큰아들 내외가 찾아왔습니다. 며느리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저희가 너무 무심했던 것 같아요. 그녀의 눈에 미안함이 가득했습니다. 사실 저도 재취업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면접 봤던 회사에 합격했어요. 그녀의 말에 저는 반가움을 느꼈습니다. 앞으로는 저희가 자립해서 살 테니 걱정 마세요. 큰아들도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명절이나 생신 때 저희가 조금씩이라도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아들이 그런 말을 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거든요. 문제는 해결되는 듯 했지만 마음 한편에는 서운함이 남아 있었습니다. 왜 내가 먼저 말하기 전까지 아들들은 우리 상황을 생각하지 못했을까? 우리가 그렇게 여유로워 보였을까? 그러다 문득 깨달았습니다. 어쩌면 이것은 우리 세대의 잘못된 교육 방식 때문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 세대는 자식들에게 너무 많이 주기만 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 희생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며 살았고 자식들에게 부모의 현실을 솔직하게 말하지 않았지요. 그러다 보니 자식들은 부모가 언제나 여유롭고 든든한 존재라고 착각하게 된 건 아닐까요? 그 후 저는 두 아들과 더 솔직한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월수입과 지출, 남은 노후자금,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까지 자세히 이야기했습니다. 너희들 키우느라 은퇴 준비를 충분히 못했다라고 탓하는 게 아니라 단지 현실을 있는 그대로 공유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아들들이 충격을 받는 듯 했지만 점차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아들이 어느 날 찾아와 제안했습니다. 아버지, 제가 일하는 회사 근처에 경비원을 구하는데 지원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의 제안에 처음에는 당황했습니다. 내가 이 나이에 경비원이라니. 제가 머뭇거리자 아들이 말했습니다. 요즘은 아파트 경비원분들 대우가 많이 좋아졌어요. 그는 진지한 표정으로 설명했습니다. 주 삼 일만 일하시면 월 팔십만 원 정도 받을 수 있고 너무 힘든 일은 없대요. 처음에는 자존심이 상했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나쁘지 않은 제안이었습니다. 일도 할 수 있고 추가 수입도 생기니까요. 결국 저는 아들이 소개해준 아파트에 지원했고 경비원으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주 삼 일 하루 여덟 시간씩 근무하며 월 팔십삼만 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일을 시작하고 나니 생각보다 할만했습니다. 사람들과 대화할 기회도 생기고 몸을 움직이니 건강에도 좋았습니다. 무엇보다 고정적인 추가 수입이 생겨 경제적 부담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아내도 동네 복지관에서 공공일자리를 소개받아 주 두 번 하루 세 시간씩 급식 보조 활동을 하며 월 삼십만 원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둘의 수입을 합치니 매달 백십삼만 원의 추가 소득이 생겼습니다. 연금 백이십팔만 원과 합쳐 월 이백사십일만 원의 수입으로 생활하니 여유가 생겼습니다. 의료비를 내고도 매달 조금씩 저축할 수 있게 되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두 아들 부부가 함께 우리 집을 찾아왔습니다. 작은 아들이 종이 봉투 하나를 조심스럽게 내밀었습니다. 부모님, 이제부터는 저희가 매달 조금씩 효도비를 드리기로 했어요. 봉투 안에는 오십만 원이 들어 있었습니다. 너희도 살기 빠듯할 텐데. 제가 망설이자 큰아들이 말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가 일하시는 모습을 보니 너무 죄송했어요.
그의 눈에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희 둘이 매달 이십오만 원씩 모아서 드리기로 했어요. 며느리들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앞으로는 생신이나 명절 때만이 아니라 매달 정기적으로 드릴게요. 저는 아들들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사실 금액보다 중요한 건 그들의 마음이었으니까요. 이제는 매달 이백구십일만 원의 수입으로 여유 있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변화는 솔직한 대화가 오가는 가족 관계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이제는 경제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서로의 고민도 터놓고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아들들도 변했습니다. 큰아들은 자신의 아이들에게 용돈 관리와 저축의 중요성을 가르치기 시작했고, 작은 아들은 노후 준비를 일찍부터 시작하겠다며 연금 상담을 받으러 갔습니다. 저는 이런 경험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첫째, 은퇴 후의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팍팍하다는 것. 국민연금만으로는 생활이 빠듯하고 나이가 들수록 의료비 부담이 커진다는 현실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둘째, 자식에게 경제적 도움을 기대하기보다는 스스로 노후를 준비해야 한다는 것. 아직 일할 수 있을 때 추가 수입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셋째, 무엇보다 가족 간의 솔직한 대화가 필요하다는 것. 서로의 경제 상황과 기대를 솔직하게 나누었더라면 처음부터 이런 오해와 서운함은 없었을 것입니다. 지금은 예전처럼 자식들에게 손 벌리는 존재가 아니라 서로 돕고 의지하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아들들은 효도비도 주지만 무엇보다 자주 찾아와 대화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가장 큰 선물입니다. 얼마 전에는 큰아들 내외가 추천해준 동네 요가 교실에 등록했습니다. 처음에는 이 나이에 무슨 요가냐며 망설였지만 시작해보니 몸도 마음도 더 건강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작은 아들은 주말마다 손주들을 데리고 와서 함께 시간을 보냅니다. 손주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그 어떤 용돈보다 값진 행복을 줍니다. 이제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노후의 행복은 돈의 액수가 아니라 가족 간의 이해와 소통 그리고 작지만 의미 있는 일상에 있다는 것을. 자식들에게 용돈을 기대했다가 오히려 손을 벌리게 된 현실에 처음엔 마음이 아팠지만 이제는 그것이 오히려 우리 가족을 더 단단하게 만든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은퇴를 앞두고 계시다면 미리 현실적인 준비와 계획을 세우시길 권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들과 솔직한 대화를 나누세요. 그것이 행복한 노후 생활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맞이하길 바랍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